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에 봤더니 켐트레일이 하나도 없네요. 아마 어젯밤에 다 땅으로 내려오고 오늘 바람이 세요. 바람이 세서 얘네들이 오늘 뿌리지 않았던 것 같아요. 자, 오늘 또 출근하면서 화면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
근데 자세히 보면 하늘이 파랗지가 않습니다. 파랗지가 않으시죠? 새파라야 되는데 파랗지가 않습니다. 아마 켐트레일 잔여물들이 공중에 지금 살포된 상태라서 색깔이 자세히 보면 화면에는 좀 파랗게 보이는데 실제적으로는 이거보다 더 흐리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날하고 날씨 진짜 켐트레일 많이 살포했던 날하고 한번 잘 비교해 주시면 얼마나 이 켐트레일을 많이 뿌리는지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데는 우리 지곡공원입니다. 자, 공원이고 지금 여기 앞쪽에는 이제 지곡 유치원, 포항제철 유치원입니다. 요 시간대는 이제 아주머니들이 아이들 데려다 주는 시간대라서 차가 많이 붐빕니다. 오늘 우리는 포스코 주택단지, 예, 빌라고요.
아마 이 카메라에는 잡히지가 않은데 실제적으로 눈을 보면 뿌였습니다. 네, 뿌였습니다. 자, 색깔이 파랗지가 않죠? 네, 뿌였습니다. 자, 오늘은 바람이 많아서 켐트레일을 살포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조금 지나면은 아마 바람이 좀 자면 또 집중적으로 뿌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보면 시각적으로 보면 뿌였습니다. 시각이 바로 앞에 있는 산도, 그래서 1km? 1km 채 안 되는 산도 능선을 이렇게 보면 뿌였습니다. 그리고 하늘도 보면 파랗지 않고 뿌옇게, 화면에도 그렇게 보이시는데 뿌였습니다. 이게 이제 밤에 뿌리는 그런 켐트레일이 이제 땅으로, 지상으로 낙하돼서 이렇게 뿌옇게 보이는 거죠. 네. 네, 출근길이라 좀 많이 붐빕니다. 네. 자, 저기 앞쪽에 정면에 보이는 산 쪽 운제산 능선을 보시면 부였습니다. 어제보다도 시계가 많이 안 좋습니다. 안 좋습니다. 이 단지 안에도 직접적으로 보면 카메라에는 이게 잘 자주 담기지가 않은데 부였습니다. 능선도 선명하지가 않고, 아, 참 얘네들은 하는 게 어떻게 이렇게 한결같이 사악할까요?
사람을 죽이는 일에 이렇게 수많은 돈을 들이고 시간을 들이고 에너지를 소비하는지, 하여튼 악마의 자식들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DNA 자체가 악마의 DNA를 가져서 뭘 하든지 뭘 생각하든지 아주 악한 것만 악한 것만 하는 것이죠. 어쨌든 우리는 이런 악한 세력들에 저항을 해서, 강력하게 저항을 해서 자유민주주의가 항상 승리할 수 있도록 굳건하게 굳건하게 달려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매일 하늘에서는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사람들이 너무나 무관심합니다. 너무나 무관심해요. 제가 주변에 사람들에게 알려도 음모라 <laughs> 그러고 저를 이상한 시각으로 보는데 참 너무 무지한 것 같습니다. 프린트물도 나눠주고 사이트도 소개해주고 하는데 어떻게 본인이 모르면 다 그걸 음모 취급하죠. 누군가가 어떤 메시지를 전달해주면 그게 사실인지 거짓인지 음모인지 팩트인지 이런 걸 한번 인터넷만 몇 분만 투자를 하면 뭐 넉넉히 모든 정보를 알 수가 있는데 그런 수고를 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자기 지식 체계 안에 있지 않는 내용들은 음모고 비팩트고 <laughs> 비사실이고 비진리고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자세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사안에 대해서는 동전의 양면과 앞면과 뒷면을 살피듯이 같이 대조해보고 살펴보고 데이터는 서로 상호 비교 분석해보고 해서 그 중에서 바른 것을 찾는 그런 작업이 모든 방면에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불법 부정선거가 미국을 비롯해서 우리나라 전 세계 각국에서 이 벌어지고 있는데 자기가 모르면 전부 다 음모예요. <laughs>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모르면 알아보려고 해야 되고, 그죠? 그리고 사실 여부를 체크해보고 그런 수고를 해야죠. 자, 이제 지금 이제 미국 선거가 점점 이제 더 명확하게 그 불법 부정선거가 밝혀져 가고 있고요. 또 증거자들에 대한 처벌 방안도 나오고 여러 가지 해결 방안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미국을 이제 필두로 해서 우리나라 4.15 불법 부정선거도 확실하고 분명하게 그렇게 밝혀진 날이 속히 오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또 알려드려야 될 것은 지금 그 공성감 TV 여러분 보시고 계시죠? 자, 공성감 TV 거기 있는 또 증거물들을 빼가려고 이놈아들이 또 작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 나시는 대로 공성감 TV에 가셔서 그 상황도 현장도 좀 같이 함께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 증거인멸을 위해서 진짜 너무 많은 이제 보이지 않는 그러한 일들을 얘네들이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빨리 밝혀져야만 하겠습니다. 하늘 한번 볼까요? 오늘은 구름은 여유에 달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구름은 안 보입니다. 켐트레일 구름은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근데 오후에 제가 시간이 되면은 한번 촬영을 할 건데, 요런 하늘과 오후 하늘 그리고 저녁 때 하늘, 켐트레일 또 살포되면 어떻게 또 변화가 생기는지 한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없죠? 자, 지금은 켐트레일 구름은 한 점 없습니다. 다 땅으로 내려앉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방송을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